지금 한 열한 시 됐나?
응? 열한 시 십사 분.
음, 열한 시 천천히 준비하고 나갑니다.
오늘은 열한 시 반부터 퍼레이드 있다 그랬나?
음, 오늘 열한 시부터 어, 뭐 페스티벌, 무슨 퍼레이드라고 했어.
페스티벌이야? 퍼레이드야? 뭐야? 열한 시 반. 열한 시 반부터 한 시.
무슨 차량 몇 대하고 한다고 합니다.
퍼레이드? 어, 뭐 차도 다니고 뭐 한다.
일단 밥을 먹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국 돌고 돌아 라면집에 왔습니다.
난 교자요.
교자?
음, 여기 교자 있네. 여보 라면 하나에 나 교자.
네. 스파이시 차슈 라면. 네.
교자. 앞에.
어, one 교자. Finish. Thank you. 자, 이제 오늘이 마지막 날입니다. 별로 한 게 없는데 오늘 끝나네.
음. 우리는 사실 막 맛집에 가지는 않았어.
하와이가 끝나네.
울프강 스테이크 하나 가고, 그지?
Thank you.
Thank you.
와, 감사합니다.
되게 많다.
이렇게 나옵니다. 오, 되게 많아요, 이거. 내가 우리 많은 거 시키면 또 그렇다고 했지.
아니, 둘이 먹으니까. 나, 나 사진 한 번만 찍을게. 어때, 맛있어?
그냥 라면이
너 짜진 않다. 그지?
짠데?
짜? 면만 먹으면 안 짠데.
이 고기가 되게 짜.
아, 고기가. 고기를 안 먹어.
아닌가? 국물이 짠 건가?
음.
Thank you. 음. 여기에 반찬이 안 나오면 깜빡 잊었어.
무슨 반찬을 먹고 있거든?
음, 단무지. 어, 여기가 지하 일 층에 있는 푸드트럭인데요. 식스, 스틱스 아시아? 라는 데인데 되게 뭐 먹을 게 되게 많아요. 왜 라면을 먹었는지 모르겠네. 여기 돌아보지도 않고. 밥 먹고 나와봤는데 아직 여기 퍼레이드가 지나가진 않은 것 같은데 이렇게 사람들이 줄 서서, 아니, 줄 서진 않고 이렇게 잔디밭에 이렇게 쭉 앉아 있어요. 이렇게 쭉 앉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여기 앉으려고 합니다. 여기 앉자, 여기.
여기?
음. 오늘이 무슨 날인지를 모르니까
무슨 날인지는 몰라. 왜 하는지는. 왜 한다고 적혀 있진 않았어.
아무튼 구경거리가 하나 생겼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말 봐. 쟤 개 되게 크다. 저기 개. 엄청 크다.
그러네. 아, 말도 되게 이쁘게 생겼네.
와, 엄청 크다. <laughs> 애기들 귀엽다.
아.
예쁘게 생겼네. 아,
오, 멋있다. 와. 오늘은 비가 와서
어제도 비가 왔고 계속 오는 것 같아. 지금 날씨가 계속 흐려.
커피 두 잔을 시켰습니다. 커피 카푸치노가 오 불, 아이스 long black이 오 점 이오. 그리고 테이블 서비스 해, 해, 해준다고 해서 팁을 십삼 퍼센트 줬어요. 그래서 일 점 삼 불. 총 토탈 십삼 점 팔팔. 십사 불이 나왔죠.
음.
이렇게 나왔어요.
맛있겠다. 아, 처음으로 커피다운 커피 마시는 것 같네.
아우, 이현정이 좋아하는 커피네.
신맛나?
어, 전 산미 강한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와인은 산미 있는 게 좋아하는데,
맛있다.
아, 와인은 산미보다는 드라이함을 좋아하지.
아, 진하네.
아우, 롱블랙.
커피 진하다.
롱블랙이니까 진하겠죠.
음, 그렇네. 그래서 돈 계산하는 법을 알려줘, 빨리.
아, 돈 계산하는 법. 지금, 지금 환율이 천사백오십 원이에요.
어, 어,
근데 우리가 카드를 쓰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수수료가 붙어.
어, 수수료 없지. 그러니까 천오백 원은 계산해야 돼.
그러니까 대충 조금 높아. 내가 계산하는 건 좀 환율이 높아.
응, 응.
정확하게 계산하는 것보다는 좀 약간 높은데, 자, 십사 불이라 그러면 일단 만 사천 원이야.
원래 높게 계산해야지. 어, 십 불. 어,
거기에 십사 나누기 이를 하면 칠이지.
어.
만 사천 원에다 칠천 원 더하면 이만 천 원이 되는 거야.
아, 아.
어? 해.
나는 십 불이랑 사 불을 따로 계산하려고 그러니까 여러 번 막 계산해야 되는데, 그렇게 계산하지 말고.
그러니까, 그렇게 하니까, 어. 어차피 정확하지가 않거든요.
만 오천 원에 더하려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딱 그냥 천오백 원 딱 계산하는 거. 환율 일 불에 딱 천오백 원.
아, 만 사천 원에 칠천 원을 더하니까 이만 천 원이다.
어.
음.
그러면 무조건 그냥 딱 보면 딱 계산이 나오지.
그럼 삼백육십 불이다.
삼백육십 불? <laughs> 그러면 얼마야? 백팔십 불 더하면 되지.
음, 그 삼백육십 불이다.
그러면 오만, 오백사십만 원. 오십사만 원.
오십사만 원, 갑자기 또 오백사십만 원.
야, 나는 진짜 한국에서는 내가 먹는 스타일을 당신이 알잖아.
응,
한국에서 그냥 안 먹어도 시키는 거.
응, 어.
안 먹어도 일단 마시라고 시키는데,
많이 시키지.
아, 여기서는 그렇게 시키다가는 그지꼴을 못 면합니다.
못 시켜.
수영장에 나왔습니다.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갑자기 막 소나기가 막 쑥 막 떨어져가지고 이제 나왔는데 지금도 비가 와요. 오, 아, 물은 안 차, 안 차갑네. 오, 여러분께 infinity pool을 보여주고자. 오, 추워, 차가 차가. 이렇게 쭉 해서 먹구름 보세요. 여기 깊네 생각보다. 여기는 십, 십육 세 이상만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거 점점 깊어지겠지? 아니, 다 앉아있는 거구나. 그냥 그렇게 깊진 않네. 허리까지 와요. 허리까지. 허리까지.
Well, that's it. That's in Hawaii. Oh,
오, 추워, 추워, 추워. 여기 이렇게 보면 거북이가 보인다는데 지금 비가 이렇게 오는데 거북이가 보일 리가 없겠죠. 물도 막 비가 와서 흐려졌어요. 저기 근데 이 비 오는데 저기서 수영하는 남자들도 있네요. 어.
A few moments later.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풀을 잠가버렸어요. Close 시켜가지고 거기 뭐 앉아있으면 뭐 하겠어요. 추워 죽겠는데.
음. 아, 그렇게 춥진 않은데 그래도 할 건 없다.
그거 앉아서 뭐 할 거야? 바다 바라보고 앉아있어야 되나?
밥 먹, 밥 먹으러 나가자. 나 너무 배고파.
근데 비 와서 어디로 나가?
그냥 쇼핑몰로 다녀야지 뭐.
그래도 비 맞을걸? 거기 건너다니려면?
그래, 그래 잠깐 잠깐은 멈추니까.
하, 마지막 날 망했어요. 씻고 밥 먹으러 나가서 찍겠습니다.
약간 웃긴 게 뭔지 알아?
지금 여기는 치즈케이크 팩토리에 왔습니다. 앞에 사람이 엄청 많이 기다리고 있는데 대기 시간은 한 십 분?
아니야, 그거보단 더 오래 걸렸어.
아, 그러니까 애들이 말한 거는 십 분, 십오 분.
우리가 어, 얘네가 말한 건 그랬는데 우리가 한 이십오 분은 한 것 같은데 기다린 것 같은데 아, 여기 도착해서 한 이십 분?
식사가, 식사가 나왔습니다. 요 스테이크 spicy 뭐 찹스테이크 같은 거고요. 요거는 미트볼 스파게티. 요거는 이거 이름을 못 읽겠어. 뭐 아무튼 샴페인 half bottle입니다. 오늘 개큰 소비하네.
그래도 여기 가성비라 그랬어.
음, 맛있어.
맛있게 생겼어.
와, 미트볼 스파게티 이게 meat, meat가 미쳤어요. Meat가. Meat가 있다고 합니다.
약간 중식 같은데 근데?
그지?
찹스테이크 맛인데 왜?
그래?
요게 뭐예요? Special 에이드 같은 거죠. Special 에이드입니다. 이거. 여기 하, 뭐 설탕이 발라져 있어요.
피치를 시켰는데 약간 뭐라 그래?
이거 식, 식전빵. 이 식전빵이 지금 나와가지고 먹지도 못하고. 여기 양이 좀 많아요. 비싼 만큼. 그지?
가성비라 그랬으니까.
다 먹고 치즈케이크 남았습니다. 치즈케이크 왔어요.
너무 배부른데.
너무 배부른데 시킨 걸 어쩌겠습니까?
어떻게든 먹어야지. 시나몬 맛이 나.
밑에가 시나몬인 것 같아.
이게 시나몬인가 봐. 너무 달다. 난 치즈케이크 담백할 줄 알았는데 되게 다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걸 안 좋아하니까 사실.
생크림 맛, 생크림 맛. 시나몬 쪽을 안 먹으면 개느끼해.
우리랑은 안 맞아. 우리 단 걸 너무 못 먹는다. 그지?
왜 시켰냐고.
아니, 먹어봐야지. 여기까지 왔는데.
과소비라 그래. 이런 걸 과소비라 그러는 거야.
안 먹고 갈 순 없잖아. 남들이 그렇게 맛있다 그러는데.
우리 촬영비가 너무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 우리 지금 구독자도 몇 명, 몇 분 안 계셔갖고, 어? 유튜브 수익률 제로. 쓰는 거 한 번 여행에 천만, 이천만 원. 정신 나간 거지. 야, 주문 받는데도 욕하겠다.
아니, 근데 먹어는 봐야지. 나는 먹어본 거에 대해 후회는 없어. 후회하지 않아. 이거 시킨 거에 대해서. 아, 괜히 시켰건 아니야. 맛이 있는데 내 취향이 아니다. 지금 너무 배가 불러서 못 먹을 뿐이다.
그게 괜히 시켰어. <laughs>
<laughs> 아니, 아니야. 괜히 시켰다 생각 절대 안 들어. 아, 먹어봤다.
근데 그걸 누구한테 얘기할 거냐고.
치즈케이크 먹어봤다. 근데 아, 내 취향은 아니었다. 메인은 먹어야 된다. 맛은 메인은 먹어줘야지.
그럼 스테이크 시키지나 말든가.
아니, 근데 밥을 먹어야 되니까, 그러면. 이건 밥이 아니잖아. 아우, 달아. 아직도 달아. 이 단맛이 안 없어지네.
남들이 보면 진짜 우리 돈 많은 부자인 줄 알아.
뭐가? 아니야, 이거는 그거랑 상관이 없어. 아, 취향이야, 취향. 못 먹겠어.